아, 사실 이거 보면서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음, 뭐죠? 음, 진짜 아까 이 노래 준비 끝나고 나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사실 초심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진짜 아까 제가 말하는 그 랩 나왔잖아요. 엠지케이 되고 싶어 막 그 장면도 나왔잖아요. 진짜 그런 거 보면 진짜 여러분이 저를 좋아해 주시고 저를 어, 응원해 주고 저를 이제 이렇게 믿으면서 여기까지 오는 게 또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방금 찍은 사진은 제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 올라가는 거 보셨죠? 제가, 제가 필터 아주 예쁘게 맞아요. 네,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 제 의상 봤어요? 이거 뭔지 아세요? 네, 제가 제 롤모델 저스틴 비버 씨가 이천십오 년도에 긴장한 성공한, 긴장한, 긴장이 성공하는 월드 투어를 했거든요. Purpose 투어라고. 근데 제가 지금 서울에서 시작해가지고 투어를 한 바퀴 돌고잖아요. 그런 의미 담아서 음, 네, 의상 준비해봤습니다. 제가 만약에 이번에 이번 투어를 성공하게 이제 마친다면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. 왜냐면 여기는 시작이니까. 시작이라는 단어 진짜 요새 많이 한 것 같아요. 그쵸? 진짜 한 단계 끝나서 어, 지금 이렇게 좀 물론 사 개월 동안 너무 바쁘게 지났지만 네, 이제 와서 진짜 팬들과 소통도 하고 아 그러니까 더 진짜 시작하는 느낌 시간이 난 것 같아요. 근데 시작하려면 뭐가 중요한지 아세요? 그 시작할 때 그 기분과 그 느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Good Feeling을 썼죠. 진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그런 것들을 이제 담아서 노래를 썼고 어, 이 시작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팬미팅도 어, Good Feeling이라는 주제로 지었습니다. 여러분도 음, 저는 한 번 한 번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생활에서 뭔가 한 단계 끝날 때 뭐 새로 시작할 때 되게 막 두렵고 막 겁이 먹을 때가 있잖아요.
네. 그래서 그럴 때는 제 음악 들으면서 뭔가 제가 힘을 더해줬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아까 보시다시피 이, 삼 년 동안 진짜 다, 다 제가 여러분한테 힘이 얻은 것 같아요. 제가 뭐 보답할 기회도 별로 없었고 아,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진짜 힘을 필요할 때는 제 음악을 많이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네. 계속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. 음, 많은 부탁과 어, 관심, 음, 아니, 아니다. 죄송합니다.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